오.
고맙습니다. 이 열차는 서울역행 일반 열차입니다. This train is an all-stop train bound for Seoul Station. Thank you. 的普通列车。
저희는 오늘 어디 가죠?
궁금하세요?
<laughs> 동묘. <laughs> 아니? <laughs> 자, 대충 너가 자막 넣으라는 뜻. 사 번 출구로 가야 돼요.
아, 에스컬레이터 타야 돼. 관절 이슈, 관절 이슈.
<laughs> 아니, 얼마 안 돼.
아, 그래, 그럼 가자.
생활 운동하세요, 생활 운동.
사실 제가 또 어젯밤에 요아정 먹고 자가지고. <laughs> 맨날, 맨날 시작할 때 얼굴이 부어있어.
가성비가 떨어져.
근데 맛있어서 어쩔 수가 없어.
맞아. 일단 과일이 맛있잖아.
나 요아정에 과일 안 넣어.
진짜로?
어.
뭐 넣어?
초코랑 치즈 이런 거만 잔뜩 넣어.
아, 과일을 넣어야 요아정이지.
전 잘 모르겠는데요. 이거 너무 귀엽다.
그러게.
여기 너무 초입이긴 해.
어. 선글라스 무덤이다.
하나 할까? 남다른 초이스.
써보세요.
<laughs> 넌 이거 쓰면 안 돼. 너 이런 거 써야 되는.
멋있다. 오, 개입한데?
이거 뭐 그냥 바로 스트리트 브랜드 다르게 다르면.
어,
아, 나 이거 편집하면서 개혁할 것 같아.
갑시다.
귀여운 게 많네.
와, 국밥이 삼천 원이라고요? 써져 있어.
동물만 주는 거야.
<laughs> 쩔쩔쩔쩔.
너 들어가고 싶은 거 있으면은 말하면 돼.
어.
어, 맞아.
자기가 자기한테 하는 말이었구나.
우와, 모자.
오. <gasps>
귀여워. 삼천 원. 뭐야? 이천 원이야?
대박.
너무 따뜻해 보이는데? 나 모자 또 못 참지.
어, 귀엽네.
이거, 이건 뭐야?
어?
언더아머.
언더아머의 이런 디자인이.
언더아머, 그니까. 어? 이거 더 크다. <laughs> 이거 귀여운데? 이거 귀엽지 않아?
어, 귀엽다.
이천 원인데?
어, 귀엽다.
또 없나?
나쁘지 않아. 근데 옆에가 좀 휠 뿐.
휘는 게 뭐야?
여기 옆에가 이렇게 자꾸 휘어.
가방 오천 원.
어.
이거 뭐야? 진짜 졸기.
헐, 졸기다. 맛있는 냄새 나요. 하나 먹자. 야호. 안 키고 있었네. 어? 그래, 괜찮다.
거짓말하지 마.
아니, 진짜로.
그래?
어.
근데 앞이 좀 안 보이는데? <laughs> 뒤로 하면은 좀 뭔가 이상.
에이, 뒤로 해야지 뭐, 어떡해.
뒤를 이렇게 내리면.
어, 괜찮다. 어, 귀엽네.
아니야. 너무 깊어.
어,
어, 어, 이거 느낌이 좋은데?
어, 귀엽다, 귀엽다. 어.
어?
<laughs> 에?
엥?
<laughs>
응?
이거 이렇게 써야 되는 거 아니?
아니, <laughs>
<laughs> 이렇게 흐물흐물 잘. <laughs>
뭐지? 이렇게 되는 이, 이렇게? 이렇게? <laughs>
이거 그냥 한 대 쥐어 맞은 거 아님? <laughs>
뭔가 이상.
이거는 진짜 잘 쓰겠다.
잘 쓰겠다. 이거 어디다 갔어? <laughs>
왜? 지금도 나쁘지 않아. 이렇게 입은 것도.
아우, 정전기. 어우, 어우. 어, 저 빨간 구두 어때?
아이씨.
우와, 신기한 신발이 많아.
응? 차 조심, 차 조심.
저쪽으로 가보자.
응. 오, 여기 한번 가볼까요? 어머, 어머, 세상.
이거 진짜 지드래곤 같지 않냐? <laughs> 이거 내가 좋아하는 크리스마스.
<laughs> 안 돼!
<laughs> 이것도 귀여운데.
어, 그거 색깔 귀엽다. 여긴 어디죠?
여기는 동묘의 옛날 통닭집이고요. 저는 지금 너무 춥고 아무것도 사지 못해서 지쳤고요.
저만 샀고요. 빵도 샀어요. 빵 자랑해주세요. 빵. 빵만 샀어요, 빵만.
아, 꺼내기, 꺼내기 귀찮은 이슈로 보여주세요. 오, 나왔다.
어서. 감사합니다.
야!
옷을 아무것도 못 산 소감이 어때요?
돈이 버는 거죠?
감사합니다.
아, 냄새 대박.
이게 한, 두 마리에 만 원입니다. 됐다.
됐어?
응.
헬창닭. 대, 대회 나가는 닭.
입맛 떨어지게 하지 마세요. 좀 맵다.
응, 간이 약간 매워. 우리가 고이 때 같은 반이고, 그랬을 때 어떻게 가는 거고.
통닭 다 먹고 이제 늦은 카페 가거든요. 병자가 옆에 계시고요. 방금 먹은 치킨집은 사실 조금 물립니다. 건물 뒤편에 있대. 어랍쇼? <laughs> 어, 여기 뭔가 길이 감성적이야.
그니까.
배터리가 얼마 안 남았어. 어, 저기 막 뭔가 맛, 맛집 같이 생겼는데? 뭐야? 데일리룩? 데일리룩. 멋진 트리. 트리랑.